안녕하십니까? 이 테이프는 2007학년도 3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외국어 영역 듣기 및 말하기 평가 안내 녹음 테이프입니다. 잠시 후 2007학년도 3월 고3 전국연합학력평가 3교시 외국어 영역 듣기 및 말하기 평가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수험생 여러분은 편안한 마음으로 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고 방송 담당 선생님께서는 스피커의 음량을 알맞게 조절해 주십시오. 수험생 여러분은 답안을 작성하기 전에 반드시 답안지 왼쪽 해당란에 성명과 수험 번호를 정확하게 기입하고 표기하였는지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듣기 및 말하기 평가 문제는 1번부터 17번까지입니다. 방송을 잘 듣고 문제지에 있는 5개의 답지 중에서 맞는 답 하나만 골라 답안지 해당란에 바르게 표기하십시오. 그러면 지금부터 3교시 외국어 영역 듣기 및 말하기 평가를 시작하겠습니다. 1번부터 13번까지는 듣고 답하는 문제이며 14번부터 17번까지는 말하고자 하는 내용을 답지에서 골라 답하는 문제입니다. 방송을 잘 듣고 답을 하시기 바랍니다. 듣는 내용은 한 번만 방송됩니다.